네, 신의손입니다. 오늘도 구미입니다. 구미. 일전에 그 공사했던 우리 치과에 바깥에 그 현수막 좀 작업을 해야 되는데, 문제는 여기는 4층이고요. 4층 허리쯤부터 3층 허리까지 굉장히 큰 4,000에 2,500짜리 현수막을 작업하려고 지금 문틀에 이렇게 구멍은 다 뚫어서 끈은 다 당겨 놨습니다. 좌우로 저쪽도 네, 이렇게 해서 당겨 놨고, 지금 예, 현수막 가지고 올라갔거든요. 내려오면 홀점에서 늘어서 밖에서 사진 한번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되겠냐라고 하는 거 뭐 안 될 것 같겠더라고요. 그래서 주말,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큰 현수막 4,000 2,500짜리 네, 인쇄해서 왔고, 오늘 설치하러 왔는데 원장님도 걱정이시고 스태프들도 걱정인데 신의 손을 합니다. 뭐 안 될 거 없잖아요. 이미 한 반틈 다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올라가서 지금 내려오고 있을 거니까 내려오면 네, 홀첨해서 현수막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곧 요리 내려오지 싶은데 현수막 제가 여기서부터 작업을 할게요 라고 얘기를 해서 지금 들고 옥상으로 올라가셨습니다. 그래서 내려오면 영상 끊고 네, 작업을 다 마치고 한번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살살 내려올 때 됐는데 아직 안 내려오네요. 옥상이 또 올라가면 이렇게 그 뭐지, 안전 뭐라 그랬지, 이렇게 담이라 그래야 되나, 난간이 이렇게 있어요. 난간이. 그래서 이렇게 직각으로 올라왔다가 이렇게 그 사람들 뭐 옥상에서 뭐 날아가지 마라는 식으로 해놨나, 하여튼 뭐 보통 보면 이렇게 수직으로만 올려서 난간 세우고 많은데도 많은데, 이 건물은 수직으로 올렸다가 이렇게 사선으로 좀 더 당겨 올려서 제가 끈은 여유있게 한 6m 정도, 한 9m 정도 예, 끊어서 올려 보냈는데, 아, 끈은 충분할 것 같은데 바람이 많이 안 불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걱정입니다. 예, 이쪽은 지금 끈이 내려오고 있네요. 예, 이쪽 우리가 예, 지금 이 끈이 네, 요 끈이, 요 끈이, 요 끈이 이제 예, 요 끈이 예, 요 끈이 저겁니다. 잠시만 설치하고 돌아오겠습니다. 예, 이제 3층에 이렇게 달아매서 예, 작업 중이고, 한번 내려가셔서 예, 지금 센터를 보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. 다 되고 나면 밖에서 한번 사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했습니다. 오늘 작업 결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뚜루루루루.
아우, 잘 붙였죠. 좀 주름이 좀 지긴 했는데, 예, 그래도 크레인 안 띄우고 제가 옥상에서 내리고 4층에서 잡아매고 3층에서 잡아매서, 예, 저렇게 달아놨습니다. 조금 우측이 좀 주름이 져 있는 게 저기 조금, 예, 살짝 아쉽긴 하지만, 예, 아, 이게 뭐 전문가들도 아니고 저하고 병원 스태프하고 있는 결과치고는 괜찮죠. 신했습니다. 다음 작업이 기대됩니다.